현미가 안 좋을 리가 있나, 우리 현미가.
이게 좀 과대평가된 경향이 있어요. 국내 당뇨병 환자 중에서 그 저체중이 26%야. 이렇게 먹으면 다 마른 사람들 다 당뇨병 걸리는 거예요.
음,
물론 이건 퉁퉁이들한테는 좋은데 이 메루치들한테는 쥐약이란 거지. 근데 그것도 모르고 우리 또 좋아가지고 계속 먹다 보니까 계속 배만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음,
요걸 먹으면은 식욕이 엄청나게 떨어져서. 네, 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 메루치양식장입니다. 오늘은 마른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이 음식 세 가지를 좀 준비해봤어요.
아니 근데 마른 <laughs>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 좀 뻔한 거 아니에요? 바로 뒤로 가기 누르실 것 같은데 이거 바로 얘기하자마자.
예상이 다 돼요?
뭐 라면, 과자, 뭐 정제 탄수화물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피자, 정크푸드 당연히 그런 거 나올 것
아, 이게 그런 뻔한 걸로 하면 안 되죠. 오늘 말씀드릴 음식은요, 이 보통 체격의 사람들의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진짜 살 안 찌는 그 찐 메루치 분들 있죠. 대사율이 상당히 높아요. 그리고 소화 흡수력이 상당히 떨어지고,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이 착각하고 있는 뭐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먹어도 몸에 좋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먹으면 안 되는 것들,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좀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같아요. 연구 결과 제일 좋아하는 거.
그렇죠. <laughs> 제일 좋아하죠. 자, 두 분도 한 20, 30kg 체중이 좀 늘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문가들이시지만은 듣고 좀 놀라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아니 진짜요? 그 뻔한 얘기면 안 되는데 그게 뭐지?
걱정 마시죠. 자, 진짜 의외의 음식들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먹으면 안 되는, 조심해야 되는 음식. 자, 첫 번째, 메루치들이 살찌울 때 좋은 음식들이 좀 뭐라고 생각이 드세요?
고구마?
고구마, 그리고 뭐 닭가슴살,
현미?
닭가슴살, 예, 네네.
이런 거. 그렇죠, 그렇죠. 근데요, 이거 건강한 음식들이잖아요.
네.
자, 첫 번째, 많은 사람들이 조심해야 될 음식은 바로 너무 건강한 음식들입니다. 이게 좀 의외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현미랑 뭐 고구마, 닭가슴살 좀 많이 추천하잖아요. 자, 생각해보세요. 이 음식들이 사실 생각해보면은 다이어트 식단이잖아요. 현미랑 고구마 이런 애들 보면은 포만감이 높아요. 소화 속도는 굉장히 떨어집니다. 소화가 좀 잘 안 되죠. 그리고 칼로리는 좀 상당히 낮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현미 많이 추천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몇 년 전부터 현미를 추천하지 않았어. 그 이유가 사실은 있거든요. 이 현미는 사실 좀 과대평가된 부분이 없지 않아 좀 있습니다. 우리 백미보다 현미를 주로 먹는 이유가 뭐예요?
혈당 지수가 낮아서요?
그렇죠. 그러면은 당 수치가 떨어지니까.
어디? 네.
그렇죠. 자, 우리가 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낮출 수 있는 건 각 탄수화물에 들어간 식이섬유. 근데 그 식이섬유 중에서 수용성 식이섬유 함량이 상당히 좀 중요해요. 그런데 이 충격적인 게 농촌진흥청 연구 결과를 보면요, 백미랑 현미의 수용성 식이섬유 함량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실제로 이 혈당 지수, 혈당을 얼마나 빠르게 오르냐, 이 수치 자체도 백미랑 현미가 실질적인 차이가 거의 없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미를 먹는다고 해서 흡수가 느리게 돼서 뭐 근육량 위주로 증량이 되네? 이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게 요즘에 좀 중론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현미를 뭐 과하게 뭐 추천하는 경우가 좀 많지가 좀 않습니다. 게다가 이게 현미는 백미에 비해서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뭐가 있었던 것 같아요?
소화?
소화 쪽이었던 것 같아요.
소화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안 되잖아요. 먹으면 백미보다 확실히 확실히 불편하잖아요. 근데 우리 메루치 분들 보면 어때요? 이거 맨날 먹으면은 소화 안 된다고 하고 뭐 흡수 안 된다고 하고 배 아프다고 그러잖아요.
네네.
그런 사람들한테 이 현미를 과하게 추천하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차라리 이게 현미를 섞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보리랑 콩이거든요. 보리랑 콩 같은 걸 섞어가지고 그 잡곡밥으로 만드시는 게 수용성 식이섬유 함량이 높을 뿐만 아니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상당히 고르게 들어가요. 가장 좋은 조합이 아닐까 좀 싶습니다.
아, 그런데 저는 콩 같은 거 좀 먹기 싫어하는데, 그러면 콩이랑 보리 중에는 그나마 좀 나은 게.
콩이 더 낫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콩이 좀 더 나은데 콩이 싫어요? 그럼 어쩔 수 없지.
네.
보리로 드셔야죠. 근데 현미는 그런 이점이 생각보다 많이 없다는 거.
아,
그래서 너무 배 아프고 그런데 억지로 현미 먹지 말라는 거고, 뭐 닭가슴살이랑 고구마도 마찬가지로 닭가슴살은 너무 칼로리가 낮고 고구마는 생각보다 GI가 높습니다.
아.
군고구마도 먹으면 안 되지만은 삶은 고구마도 사실은 GI가 상당히 높아요. 설탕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닭가슴살보다는 뭐 닭다리살이나 뭐 돼지고기 목살 같은 걸 바꾸시고, 현미보다는 보리밥이랑 약간 콩밥으로 바꾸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겁니다. 자, 마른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조심해야 되는 음식 두 번째는 바로 과일입니다.
과일은 좀 알 것 같아요. 이거 왜 먹으면 안 되는지 운동을 좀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긴 한데, 과일이 먹으면 안 되는 거.
뭐죠? 뭡니까?
왜 먹으면 안 되냐고요?
네.
과당!
<laughs> 좀 혈당을 빨리 올려주니까 먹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이 좀 있잖아요, 과일을. 그게 좀 어느 정도 일부가 맞긴 맞는데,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이게 마른 체형에서도 당뇨가 좀 빈번하게 발생할 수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대한당뇨병 학회의 당뇨병 팩트시트 2024년 결과를 보면은요, 국내 당뇨병 환자 중에서 저체중인이 당뇨가 걸린 게 26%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우리 대한민국에 마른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와, 5% 미만?
5% 미만이에요. 우리가 저체중이라고 판단하는 그 기준은 BMI가 18.5 이하거든요. 저체중 인구가 5%인데 당뇨병 환자의 26%가 저체중이라면은 저체중인한테도 당뇨의 비율이 좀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근데 과일 같은 경우에는 좀 GI 지수가 좀 낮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대부분 과일은 GI가 좀 낮아요. 사과 같은 경우에도 GI가 30 정도밖에 안 되고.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건 이게 당뇨에 노출이 되고 안 좋은 이유는 메루치들의 잘못된 식습관 때문입니다. 과일을 먹으면 언제 먹어요?
식후? 식후에 디저트로.
밥 먹고 나서 뭔가 달달한 거 땡길 때.
네네.
그렇지, 그렇지. 이게 뭔가 식후로 많이 먹잖아요.
네.
과일에는 이 과당이 들어가죠. 프룩토스가 들어가는데, 자, 이 과당은 식후에 먹게 되면 대부분 지방으로 전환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근데 우리 메루치들은 항상 식습관이 어때요? 그러니까 살찌우겠다고 맨날 많이 먹잖아요.
네.
맨날 많이 먹고, 그리고 뭐 에너지가 상당히 충만한 상태죠.
네.
그런데 식후에까지 과일을 먹게 된다. 그럼 항상 많이 먹고 배가 부른데 과일까지 먹으면 다 웬만해서 그 칼로리가 체지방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음,
할머니들 그 댁에서 밥 먹으면 무조건 딸기, 사과, 배 같은 거 주잖아요.
네.
그걸 먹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걸 먹으면 안 돼요. 그러면은 할머니가 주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도 먹어야 돼요.
아니, 먹으면 안 된다니까.
<laughs> 할머니가 주면 먹어야 돼요.
할머니가 주시면 메루치양식장 영상을 보여주시면서 아, 이거 먹으면은 나 뱃살로 늘어난다, 뱃살 메루치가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알겠죠?
아, 모든 세상 할머니가 싫어하겠다.
<laughs>
<laughs> 아니, 그러면 언제 먹어야 돼요, 이거를?
그래서 에너지가 좀 부족할 때 먹는 게 좋아요.
에너지 양이 부족할 때.
부족할 때, 뭐 아침 같은 때라던가 아니면은 식사랑 식사 사이에 좀 배고플 때 간식처럼 먹는 게 좋아요.
아, 아침.
그래서 근데 이것도 과일만 먹으면 좋지는 않고, 과일은 거의 다 탄수화물이잖아요. 과일랑 뭐 요거트, 견과류 같은 거 섞어가지고 어느 정도 이 탄단지 비율이 균등하게 드시는 게 훨씬 더 건강합니다. 뭐 운동 직후도 괜찮고요.
운동 직후에 바나나 이런 거요.
운동 직후에 바나나 같은 거 괜찮죠. 식후 과일은 안 됩니다. 할머니가 먹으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먹어요.
안 됩니다.
<laughs> 네.
안 되면 뱃살 메루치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죠.
네.
세 번째 이거 슬쩍 봤는데 이건 조금 논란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나는 좀 슬쩍 이렇게 빠지고 싶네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약간 그래, 의외일 수가 있죠. 의외일 수도 있어.
뭐 이제 물도 마시면 안 되는 겁니까?
<laughs> 다 마지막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조심해야 되는 음식 세 번째는 바로 제로 칼로리 음료 또는 탄산수까지도 좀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로 칼로리 음료? 제로가 아닌 음료가 아니라 제로 칼로리 음료가 먹으면 안 된다고요?
제로 칼로리 음료도 안 좋아요. 사실 그냥 탄산 음료도 좋지 않았는데 제로 칼로리 음료도 안 좋은 연구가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리 같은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안 된다. 우리가 보통은 제로를 권장하긴 하죠. 근데 이게 권장한다고 좋은 건 아닐 수도 있겠다는 거예요. 다른 걸로 대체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뭘로 대체해야 되는지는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릴 거고요. 우리 탄산 먹으면 생각보다 음식을 많이 못 먹을 수도 있습니다. 배가 불러요. 저도 약간 그렇거든요. 왜 그러냐면 탄산수든 뭐 제로 탄산이든 탄산이든 이 탄산은요, 위를 팽창시켜서 이 배부른 느낌이 들어서 식사량이 상당히 좀 감소될 수가 있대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하부식도 조임근 압력을 낮추고요, 순간 하부식도근 이완의 수치를 증가시켜서 먹으면 복부팽만감 때문에 많이 못 먹게 되는 경우도 상당히 좀 많다고 합니다.
식도를 조인다고요?
<laughs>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복부가 탄산 때문에 많이 팽만된대요. 그래서 포만감이 금방 들 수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게 우리가 보통 탄산음료만 안 좋다고 판단을 하는데 이 대체당 있죠. 제로 음료는 대체당이 들어가는데 이 대체당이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좀 떨어뜨려 가지고 소화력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상당히 좀 많아요.
음,
그래서 탄산에 있는 정제당도 마찬가지긴 하거든요.
아,
근데 대체당도 그걸 피해갈 수가 없다.
네.
얘를 많이 먹으면 배가 좀 아플 수도 있다는 거지.
음,
아, 저는 이거 오늘 처음 들었는데 제가 그 항상 뭐 탄산 같은 거를 그냥 탄산 안 먹고 제로를 좀 한 번씩 먹긴 했거든요. 식후에. 그리고 항상 배가 아프긴 하더라고요. 이유 없이 가스가 많이 차고. 뭐 결국에는 이런 이유 때문인 게 좀 있긴
음.
그치.
있네요.
이게 소화력이 좀 떨어지는 사람이라면은 사실 제로 음료도 좀 조심해야 되긴 합니다. 좀 조심해야 돼요. 자, 그리고 자, 마지막인데, 자, 우리 보통 제로 음료에 대체당이 들어가잖아요.
네.
어떤 대체당이 많이 들어가는지 아세요?
아스파탐.
아스파탐. 보통 아스파탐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게 제로 음료에 많이 쓰이는 아스파탐이 이게 물론 이게 퉁퉁이들한테는 좋아요. 살 잘 찐 애들한테는 좀 좋을 수가 있는데 우리 같은 메루치들한테는 굉장히 큰 쥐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이게 아스파탐이 들어간 음료를 먹으면요, 섭취 후에 식욕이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많이 먹어서 살을 쪄야 되는데 제로를 먹으면 오히려 식욕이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거지. 상당히 떨어집니다. 여러분들은 뭐 그런 거 없었어요?
근데 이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제로로 먹으면 햄버거를 하나밖에 못 먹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일반 콜라 먹으면 햄버거를 두 개를 먹을 수 있어요.
아.
아, 근데 거짓말이에요,
아,
<laughs>
진짜로. <laughs>
진짜로요?
이게 몇 번의 그런 실험을 통해서 나온 거네, 그래도 경험을.
네, 진짜로. 네, 제가 매번 바꿔가서 먹거든요, 계속. 제로도 먹고 콜라도 먹고 하는데 이렇게 딱 제로 먹고 나면 뭔가 소화가 딱 안 되는 느낌?
오. 근데 그게 좀 확실히 있긴 있어요.
네.
이게 칼로리가 없다는 그 장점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정제당이 좀 덜 들어가니까. 근데 우리한테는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을 수는 있다라는 거죠.
장단점이 좀 확실하네요. 그냥 제로랑 제로 아닌 거랑 좀 위해서 거르기 위해서.
그렇지. 근데 사실 둘 다 좋지는 않다. 상당히 좋지는 않다.
네.
탄산 말고 탄산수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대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음료가 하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거.
탄산수 대체하는 거예요?
메루치들의 치트키가 있죠. 이 매 끼니마다 이것만 먹어도 거의 한 2에서 3kg 정도 증량이 가능합니다. 탄단지도 상당히 균등하게 들어가고 건강하고 바로 우유입니다.
우유!
우유 괜찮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특이 식성이 우유에 밥을 말아 먹습니다.
우유가 되게 좋아요. 그 라면도 있잖아요. 라면도 우유에 먹는 게 좋아요.
아.
우유를 살짝, 살짝 섞어서 먹으시면은 여기 위장도 좀 보호가 되고 흡수 속도 늘어지고 좋아요.
그런 의미로라면 파스타를, 까르보나라 파스타를 그럼 먹으면 안 돼? 우유랑 파스타를 섞으면 또 괜찮은 거 아니에요?
거기다 우유까지 먹으면 더 좋죠.
아씨. 김치찌개를 먹는데 반찬을 김치로 먹는 거랑 그냥 같은 거네.
그렇지. <laughs> 자, 탄산보다는 우유가 좋다. 물론 탄산수가 제로 탄산보다는 좀 더 좋긴 한데 뭐 복부팽만 같은 이슈가 있다면은 뭐로 대체해야 된다?
우유.
우유. <laughs> 할머니가 식후에 과일 먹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안 돼요.
저희 집 그 과일 가게 하는데 서원하는데 <laughs> 큰일 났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건 몰랐습니다. 아, 이게 식후만 아니면 괜찮다는 거.
<laughs> 알겠습니다.
식후만 아니면 괜찮다.
네.
과일을 잘 구매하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은 여기 중호쌤한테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네.
대신 식후엔 좀 조심하시고. <laughs> 그리고 제가 마무리를 좀 할 건데, 아까 전에 그 마른 사람들이 당뇨병이 발병률이 굉장히 높다고 했잖아요. 근데 가장 큰 이유가 식습관 때문인 것 같아요. 우리 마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살이 안 찌니까 사실 음식에 구분이 없이 막 먹어. 뭐 곱창, 막창 같은 것도 먹고 설탕도 있는 거 많이 먹고 빵도 먹고 뭐 음료도 먹고 하다 보니까 우리 말랐다고 해서 당뇨병이 강한 것도 아니거든요.
음.
그리고 체지방이 전환이 안 되는 것도 아니야.
음.
그런 것들 때문에 인슐린 민감성도 내려가게 되고 좀 안 건강해지는 게 아닐까 좀 싶기도 합니다.
음. 그냥 오늘 이 기회를 들어서 조금 먹어야 되는 음식 말고 그냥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을 그냥 이렇게 섞어놓고 분류를 해놓으면 그냥 나머지 다 드시면 되니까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오늘 콘텐츠 사실 먹지 말아야 되는 것부터 조심해야 되는 것들을 최신 트렌드를 통해서 연구 결과로 통해서 좀 안내를 해드렸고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저희 책을 구매해서 보신다든가 아니면 오프라인 클래스 메루치양식장의 벌크업 프로젝트에 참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 메루치양식장의 이가람
기린.
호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